아침마다 삶은 계란을 까서 소금 살짝 찍어 드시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혹시 이렇게 꾸준히 먹는데도 무릎이 뻣뻣하고 손가락이 욱신거린 적 있으신가요? 반대로 같은 계란을 먹고 나서 계단 오르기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음식이 왜 어떤 사람에겐 약이 되고 어떤 사람에겐 독이 될까요? 저는 30년 가까이 어르신 건강 상담과 식습관 지도를 해온 박선재입니다. 병원 진료실, 보건소 강의, 마을회관 모임까지 발로 뛰면서 교과서에는 없지만 일상 속에서 건강을 바꾸는 방법들을 하나씩 모아왔습니다. 서울의 72세 김영호 어르신은 계란 섭취법을 바꾼 뒤 한동안 포기했던 동네 뒷산을 다시 오를 수 있게 됐습니다. 반면 부산의 73세 박영자 어르신은 매일 2개씩 계란을 먹다가 무릎이 붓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져 섭취를 줄이게 됐죠. 결국 계란이 좋은가 나쁜가라는 건 정답이 하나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나요? 안 누르시면 다음에 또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어르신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병원이나 TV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실생활 꿀팁들을 모아왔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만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계란이 관절에 주는 긍정적인 영향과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부담 없이 먹는 방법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후반부에 알려드릴 관절을 보호하는 계란 맞춤 조합은 많은 어르신들이 직접 실천해 효과를 본 방법이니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계란이 관절에 좋은 가장 큰 이유는 완전 단백질이기 때문입니다. 완전 단백질이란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는 단백질을 말합니다. 관절을 감싸는 근육, 인대, 연골은 모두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져 같은 양을 먹어도 예전만큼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계란 흰자에는 이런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어 관절 조직을 복구하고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재료가 됩니다. 마치 오래된 집을 수리할 때 벽돌과 시멘트, 목재가 다 갖춰져야 집이 튼튼하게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게다가 흰자는 소화가 잘 돼서 치아나 위장이 약해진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노른자에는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이 들어 있습니다.
콜린은 근육과 신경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돕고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관절 세포를 산화로부터 지켜줍니다. 쉽게 말해 관절 속에 방청유를 발라 쇠붙이가 녹슬지 않게 하는 것과 비슷하죠. 또 노른자에 소량 들어있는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잘 붙게 도와주어 관절이 받는 하중을 줄여줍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루하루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이런 영양소가 조용히 뼈와 연골을 지켜주고 있다면 그 차이는 몇 달 뒤, 몇 년 뒤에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저는 계란을 관절의 작은 보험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좋은 재료도 쓰는 방법이 잘못되면 오히려 집이 더 빨리 망가지듯 관절에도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계란이 관절을 힘들게 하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란이 늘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관절에 이미 염증이 있거나 통풍 류머티즘 같은 질환을 가진 분들은 먹는 방법에 따라 오히려 불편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노른자 속 아라키돈산이라는 지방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평소에는 우리 몸에서 호르몬을 만들고 세포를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염증이 있는 관절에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아라키돈산이 염증 유발 물질로 변해 불시에 기름을 붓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흰자 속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입니다. 대부분 문제없이 소화되지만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에게는 면역 반응을 일으켜 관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음식 알레르기나 아토피를 겪으셨던 분이라면 계란 섭취를 갑자기 늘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셋째, 조리 방법의 문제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버터, 마가린을 많이 써서 부치면 포화지방과 산화된 기름이 늘어납니다. 이건 혈액 속 염증 수치를 높이고 관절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먹는 음식입니다. 베이컨, 햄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아 부종과 염증을 악화시키고 달콤한 빵이나 과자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며 관절 주변의 미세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계란을 먹고 난 뒤 관절이 묵직하거나 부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양, 조리법, 곁들이는 음식부터 살펴보셔야 합니다. 방법만 바꿔도 계란은 여전히 관절 건강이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계란을 건강하게 즐기려면 몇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으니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첫째, 하루 섭취량입니다. 건강한 분이라면 하루 한두 개면 충분합니다.
관절염이나 통풍이 있다면 노른자는 하루 한 개 이하로 줄이고 대신 흰자는 조금 더 드셔도 괜찮습니다. 흰자는 염증을 부추길 수 있는 성분이 거의 없으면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둘째, 조리 방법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센 불에서 오래 굽는 대신 삶거나 찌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삶은 계란은 껍질을 까는 순간 고소한 향이 퍼지고 속살이 부드러워 소화도 편합니다. 무릎이 시큰한 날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죠. 셋째, 간을 줄이세요. 소금이나 간장을 많이 찍어 먹으면 나트륨이 늘어나 관절 주위가 붓기 쉽습니다. 대신 후추, 바질, 파슬리 같은 허브를 뿌려보세요. 향이 살아나면서도 몸엔 훨씬 좋습니다. 넷째, 좋은 음식과 곁들이는 습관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처럼 항산화 성분이 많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란 샐러드 위에 올리브유를 살짝 뿌리면 관절 속 혈액순환까지 도와주는 한 끼가 됩니다. 다섯째, 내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겁니다. 먹은 뒤 관절이 붓거나 통증이 심해진다면 양을 줄이거나 조리법을 바꿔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내 몸에 맞는 계란 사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계란은 관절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해서 무릎과 손가락이 좋아진 분들이 많습니다. 서울 강북에 사는 72세 김영호 어르신은 몇 해 전부터 무릎이 뻣뻣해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고역이었습니다. 장을 보고 오면 무릎이 부어 의자에 앉아 한참을 쉬어야 했죠. 단백질은 주로 고기에서만 섭취했고 계란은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얘기를 듣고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건소 건강상담에서 근육이 줄면 관절이 더 힘들어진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침마다 반숙 계란 한 개를 먹기 시작했죠. 노른자는 이틀에 한 번만 시금치나 토마토를 꼭 곁들였습니다. 두 달쯤 지나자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훨씬 가벼워졌고 병원 검사에서도 관절 주위 부종이 줄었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어르신은 그날 상담 안 갔으면 아직도 계란을 피했을 거예요 라며 웃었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68세 박명자 어르신은 손가락 관절이 자주 붓고 아파서 바느질과 설거지가 힘들었습니다. 계란은 좋아했지만 늘 기름에 부쳐 간장을 찍어 먹었습니다. 그러다 마을 건강 강좌에서 기름에 굽지 말고 채소와 함께 먹어보라는 조언을 듣고 주 4, 5일 점심에 삶은 계란과 오이, 브로콜리, 방울토마토를 곁들인 샐러드로 식단을 바꿨습니다. 세 달 뒤 손가락 붓기가 줄고 설거지를 할 때 통증이 덜했습니다.
두 분 모두 특별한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단지 양을 조절하고 조리법을 바꾸고 채소와 곁들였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계란은 이렇게 먹는 방식만 달라도 관절 건강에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계란은 혼자 먹어도 훌륭하지만 어떤 음식과 만나느냐에 따라 그 힘이 배가 됩니다. 마치 혼자 부르는 노래보다 든든한 반주가 곁들여졌을 때 더 깊은 울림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첫째, 계란과 녹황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파프리카 같은 채소에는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염증을 완화하고 관절 세포를 지켜줍니다. 삶은 계란 옆에 데친 브로콜리와 방울토마토를 곁들이면 색감도 예쁘고 입안에서 달큰한 맛과 고소함이 어우러집니다. 둘째, 계란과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정어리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관절 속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 반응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은 계란에서, 좋은 지방은 생선에서 얻어 균형이 맞춰집니다. 셋째, 계란과 올리브유나 아보카도입니다. 불포화 지방은 혈액순환을 돕고 관절 주변 조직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계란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가볍게 뿌리거나 아보카도와 반숙 계란을 곁들이면 씹을수록 고소함과 부드러움이 살아납니다. 넷째, 계란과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 같은 통곡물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염증 반응을 완화합니다. 아침에 오트밀과 반숙 계란, 데친 채소를 함께 드시면 든든함과 안정감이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다섯째, 계란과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환경을 개선해 면역을 안정시킵니다. 다만 나트륨이 많은 발효식품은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렇게 좋은 궁합을 알면 계란의 장점을 두 배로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잘못된 조합은 계란의 좋은 점을 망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계란이라도 잘못된 음식이나 습관과 만나면 관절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며칠, 몇 달이 아니라 몇 년 뒤에 무릎과 손가락이 알려줍니다. 첫째, 가공육과의 조합입니다. 베이컨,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과 보존료, 질산염이 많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염증을 촉진하고 관절 주변이 붓게 만듭니다.
아침에 계란 프라이를 드실 땐 가공육 대신 구운 채소나 사과, 귤을 곁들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둘째, 소금과 소스를 과하게 쓰는 습관입니다. 소금, 간장, 케첩, 마요네즈를 넉넉히 곁들이면 나트륨과 당분이 늘어나 부종과 염증이 심해집니다. 특히 단맛이 강한 소스는 관절뿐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셋째, 튀김 조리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기름을 많이 두른 프라이는 조리 과정에서 지방이 산화되면서 활성산소가 생깁니다. 이 활성산소는 관절 연골 세포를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넷째, 고당질 음식과의 조합입니다. 계란과 함께 흰빵, 케이크, 단 과자를 자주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려 염증 반응이 촉진됩니다. 그 여파가 무릎, 손가락 관절에까지 번집니다. 다섯째, 늦은 밤 과식입니다. 밤늦게 단백질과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이 쉬지 못해 회복 시간이 줄어듭니다. 관절이 붓거나 열이 나는 날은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세요. 이런 습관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관절이 받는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이제 계란을 먹는 가장 좋은 시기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계란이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타이밍과 패턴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단백질 섭취는 하루 동안 근육과 관절이 쓸 재료를 미리 공급해 줍니다. 포만감이 오래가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고 체중이 안정되면 관절이 받는 하중도 줄어듭니다. 출근 전 또는 아침 산책 후 미지근한 보리차와 함께 먹는 반숙 계란 한 개, 이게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운동 전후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 전 한두 시간 전에 흰자를 드시면 근육 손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운동 후 30분 이내에 계란과 채소를 함께 먹으면 관절과 근육 회복이 빨라집니다. 가벼운 걷기나 집안일 후 삶은 계란과 방울토마토를 곁들이면 딱 좋습니다. 간식으로도 활용해 보세요. 오후에 배가 고플 때 빵이나 과자 대신 삶은 계란과 오이나 토마토를 먹으면 혈당이 안정되고 관절에 불필요한 염증 반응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규칙성입니다. 며칠은 많이 먹고 며칠은 전혀 안 먹는 것보다 하루 한두 개를 주 5, 6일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관절이 안정적으로 재료를 공급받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물을 꼭 함께 드세요. 단백질이 몸에서 잘 쓰이려면 수분이 필요합니다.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를 곁들이면 소화도 편하고 관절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타이밍과 패턴을 맞추면 계란이 관절 건강에 주는 힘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계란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는 완전 단백질이라 관절과 근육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노른자 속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은 관절 세포를 보호하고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해 관절 하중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아라키돈산, 알부민 알레르기, 기름에 튀기는 조리법, 가공육, 고당질 음식과의 조합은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실천 방법은 이렇게 4단계로 정리됩니다. 첫째, 하루 한두 개로 양을 조절하고 관절 질환이 있다면 노른자는 하루 한 개 이하로 줄이기. 둘째, 삶거나 찌는 조리법을 쓰고 소금, 소스 사용은 줄이기. 셋째, 채소, 등푸른 생선, 올리브유, 통곡물, 발효식품과 함께 먹기. 넷째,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수분 섭취, 항염 식단, 숙면 습관과 결합하기. 혹시 지금 계단 오르기가 힘들거나 아침마다 관절이 뻣뻣하신가요? 오늘부터 계란 한 개와 작은 생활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김영호 어르신처럼 2달 뒤 무릎이 가벼워질 수 있고 박명자 어르신처럼 손가락 붓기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카톡이나 밴드 가족 단톡방에도 공유하셔서 주변 분들의 관절 건강과 노후에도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한 줄 소감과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전에서 보고 있습니다. 덕분에 계란 먹는 법 알게 됐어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정성껏 읽고 다음 영상에도 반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가족과 이웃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